전쟁 지지도 0%지만 이겨버렸죠? 전쟁을? 그럼 어떡할 거야? 나를 지지해야겠지? 평양 땄다! 야, 평양 땄어! 한반도 통일됐어! <laughs> 평양 따자마자 통일! 찍읍시다. 한반도 통일. 자, 우리 대한민국의 노무현 대통령은 북한을 전쟁에서 이겨가지고 통일을 시켰습니다. 2007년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 역사적으로 가겠습니다. 또 이명박 대통령 파나마 파괴를 승인한 한국. 이 뭐야? 우리가 언제 그런 짓을 했어? 우리 아님. 아, 북한이 했나? 어? 어? 뭐야 방금 홍콩에 선전포고 했는데 중국이? 야 뭐야? 어씨 잠깐만, 위험한데? 야, 중국 왜 이래? 숭례문 화재. 아, 홍콩의 항복. 어? 중국 다음 국가와의 전쟁 미합. 야, 중국이 세계 3차 대전 일으켰어.
방어 안함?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맞아? <laughs> 야, 우리 지금 전쟁한 지 얼마 안 된, 지금 우리 회복해야 돼요 지금. 이 전쟁에 낄 수가 없어 우리. 우리에게 페미니즘이 필요한가? 페미니즘의 영향력은 인터넷을 통해 젊은 세대 사이에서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일부 페미니스트들은 높은 영향력을 바탕으로 정치에 도전하기도 합니다.
방금 적대적 핵폭.
그러나 일부 남성들은 페미니스트들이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한다고 주장하며 그들이 남성 차별적인 용어를 사용한다고 비판합니다. 잠시만요. 우리 시청자층을 유튜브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연령 및 성별 만 13에서 17세 여성 0.1%, 만 18에서 24세 여성 0.5%, 만 25에서 만 34세 여성 1.0%. 예, 국민들은 그들이 필요. 아이고, 북쪽에 좀 기름이 좀 있네. 또 전쟁 준비를 해볼까? 아니, 기갑이 왜 이리 잘 나와? 이거 뭐야?
근데 우리 왜 이탈리아 마냥 상륙방어 안함?
야, 상륙방어는 민방위 소집하면 돼. 괜찮아요. 여기 봐달라고요? 이게 뭔데? 이거 뭐야? 나라가 없어졌는데 하나가? 아프가니스탄 어디 갔어? 여기는 왜 중국 땅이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야, 근데 중국은 전쟁하는 거 치고 조용하다. 사상자도 거의 없고. 미국이 상륙 안 오나? 어, 상륙이다. 어? 이 파란 건? 미합 중국? 중화인민공화국의 The Taiwan Republic에 대한 선전포고? 왜 이래? 이거 진짜 위험하다 이제는. 어? 대한민국의 동맹 제한 발생. 우리의 친구 미국을 찍고 갔으면은 미국이랑 동맹하고 북한을 칠 수 있는 거였나? 개 힘들게 한 거였나 혼자? 이겼잖아. 우리의 친구 미국. 핵심 됐나? 야, 우리 이제 북한 다 핵심 됐다. 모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핵심 인구 76.9M 7690만입니다. 야, 우리 중국에 상륙을 못하냐? 오야, 대만 상륙당한다. 자이가 있어. 자이 자이 자식아 이러고 있네. 존나 오랜만에 듣네 저거. 마다가스카르 지배도 하고 해외 식민지 온. 군공으로 땅을 도배를 해. 기갑사단 또 투입. 이제 우리 짱 셀 듯. 왜 여성 권리가 낮아가지고 안정도도 낮고 영속도 낮은 거야? 여성 권리 어떻게 높이지? 마다가스카르 지배 찍혔고요. 마다가스카르의 경제적 종속. 야, 내놔 마다가스카르.
이제 펭귄들이 사보타주 한다.
아, 경제적 종속을 더 할 수 있네. 마다가스카르 또 종속시켜 또. 옆 나라는 공장 몇 개인가요? 많아봤자 조금 많긴 한데 우리보다 괜찮습니다. 중국은 몇 개냐고? 좀 많아 보이는데요? 어?
<laughs> 미국이 해냈구나 결국. 오바마! 아 이거 참 한 40개만 소집하자. 나 쫄보라서 상륙방을 좀 많이 해놔야 되겠어.
오바마 사진 너무 건치네 키키키키키.
우크라이나 초대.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거? 뭐야, 미국 다 밀렸다. 참전하려 했는데. 자, 조금 이따 참전할까요? 조금만 더 상황을 좀 보고. 미국이 좀 전쟁을 못하네. 균형이 깨진 저울 이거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야? 외교적 중립을 포기하기 위해 최소 5개 이상의 중점을 선택해야 함. 민간인 강제노동 중지 찍어야 돼 그러면? 민간인 강제노동 제거? 이거 효과는 좋아요. 우리 인력 왜 이러냐고요? 왜 이래?
지난해 4분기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0.65명에 불과한 걸로 조사됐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아시아의 프로센 찍으면 됩니다. 장애인 징병 하면은 징병 가능 인구 늘어나기 때문에 인력도 확보 가능하죠. 장애인 징병 한 다음에 군 인권센터 도입하면 돼요. 괜찮습니다. 장애인 징병 좀 그렇다고? 아니 있는 중점이에요 그냥. 내가 뭐 한 게 아니잖아 실제로. 게임이 있는 거임. 마다가스카르는 경제적 종속을 한 번 더 때리고요. 마다가스카르 혁명. 아! 기존 정부를 지지해라. 마다가스카르 내전. 아주 흥미롭게 진행이 되네요 이게. 못 도와줌? 도와줄 수 있네? Go. 빨리 보내. 마다가스카르 망하기 전에 빨리 보내. 왜 탈당해? 탈당하지 마. 기다려. 마다가스카르 우리 괴뢰국으로 삼아야 돼. 우리 군대 온다. 우리 군대 온다. 뒤졌다 마다가스카르. 바로 공세. 진격. 컷! 에이 뭘 합병을 해. 괴뢰국 줘야죠. 맛있네. 뭐야 얘네 왜 이리 거지야? 마다가스카르 개발해줘야겠는데 이거? 아 개발해주고 다 합병 그냥 해주고 탈당을 해.
분하다. 마다가스카르를 착취하는 한국에 맞서지 못하고 놈들의 전차에 짓밟히는구만.
무슨 소리예요? 마다가스카르 사람입니까? 야 이거 미국이 좀 밀어야 우리도 좀 이렇게 참전해서 어어어어어어? 대만 상륙당하는데?
와 저거 처먹었.
야 안돼 막아! 대만 막아! 아직 항구가 뚫린 건 아니에요. 가오슝. 막았다. 막았네. 야 근데 왜 중국을 못 이기냐? 사상자 볼까? 뭐야 100만이 죽었어 중국? 미국도 100만이 죽었어? 이게 맞아? 한국의 중립 포기, 그리고 군사 페널티 떼기, 19세기 군대 졸업. 뭐야 중국의 무제한 기뢰전 개시? 최근 중국 정부가 타이완섬 전체를 기뢰로 봉쇄하여 무역을 차단하는 작전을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야 그래도 전쟁에서 재밌었던 거야. 그렇죠. 전쟁 안 했으면 지금쯤 이제 막 북한 평화통일 막 꾸역꾸역 해갖고 막 어? 어? 왜 무조건 평화해? 야 안돼 3차 세계대전 해야지.
싼 특집법 쓰신다.
어? 뭐 어디 갔어? 망했냐? 야 이거 어떡하지? 대만이 가버렸는데? 중화인민공화국의 중국 동맹 가입? 이게 뭐지? 어? 야 얘네 동맹이 아프가니스탄이 돌아온다. 야 지금 우리가 전쟁에 여기 끼어들면 몽골, 미얀마, 라오스, 파키스탄, 이란 얘네랑 싸워야 돼. 쉽지 않은데? 근데 어차피 할 거 없잖아. 아 요새 짓자고요? 그건 좀 쫄보 플레이 아닌가. 미국과 함께 러시아 연방이 우리를 상대로 정당화 중입니다.
미국과
미합 중국의 참전 요구. 적국 파키스탄 이슬람 공화국, 에콰도르, 응? 칠레? 중화인민공화국, 마카오, 라오 인민민주공화국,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베네수엘라는 없는데요. 미국인데요 그냥. 메시를 적으로 두면 안 된다고? 하지만 동맹에 포르투갈이 있는데?
야, 기름 없다. 기름 없다. <laughs> 사우디에서 수입을 해와. 어이, 중국 족밥인데. 야, 빨리 와줘, 빨리 와, 빨리 와줘. 미국 전선 빨리 채워. 미국. 야, 더 못 민다, 더 못 민다, 더 못 민다. 위험하다.
보고 계십니까? 장보고 이순신 세종대왕 안중근 선생님. 지금 저희가 만주를 먹고 있습니다.
빨빨 정리해, 빨빨 정리해, 빨빨 정리해.
만주벌판 달려라 멍게또 대통령.
기름 모자란 게 너무 큰데 이거 지금. 근데 괜찮아. 만주는 다 먹었어. 이거 뭐야 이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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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기습으로 다 먹었다. 아, 제공권. 와, 제공권 개 털린다. 역시 중국은 힘든가?
북한 먹는데 몇 년이 걸렸는데 상식적으로 만주를 며칠 만에 먹겠냐?
먹음 공세. 야, 기름 나는 거 봐, 기름 나는 거 봐. 야, 기름 주는 중점 없냐? 야, 씨, 너무 빡세다 기름이. 나 기갑을 너무 많이 뽑았어 지금. 아, 뭐 없나? 괜찮아요.
기름 같은 거 없냐?
기름 떨어지면 공세를 멈추고. 우리 근데 진짜 세졌다. 개 터는데? 중국을 개바르는데 우리가 그냥? 몽골 적이라고? 잠깐만. 몽골 참전을 안 하는데요?
아,
몽골 참전을 안 했어. 왜 참전을 안 하지 몽골? 2010 FIFA 월드컵. 전쟁 나고 난리 났는데 월드컵 하고 있어요 아주. 24개만 뽑아가지고 몽골 쪽에 배치해놓으면 될 듯? 자, 공세 멈추자마자 기름 쫙쫙쫙 차는 중. 모자란 장비 없지? 전쟁 준비 열심히 했거든. 기름 좀 차면은 다시 공세를 재개하겠습니다. 제공권이 이기고 있고요 이제. 밀긴 하네 찔끔찔끔. 에이스파일러 승진. 이해자? 해자네요. 육군 공격 전문가 가능하다. 김관진. 상남자의 공세. 이대로 베이징까지 진격한다. 자, 베이징 코앞이다. 베이징 컷! 야, 이거 일본으로 중일전쟁 하듯이 해야 되나? 상륙 가야 되나 설마? 근데 미국도 상륙을 못하는데 내가 할 수가 있나 이걸? 뭐야 뭐야, 너무 쉽게 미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아니 오바마형 뭐 하나 했더니 육상전은 대한민국에 아웃소싱 주고 중국 도시 보는 대로 콜아웃 찍고 있는데?
어? 핵 쐈다고요? 오바마 핵 쏘고 있었어 뒤에서? 나 왜 핵 쏘는 거 못 봤지? 야, 근데 북한보다 왜 얘네가 더 약한 거 같냐? 우리가 센 건가?
미국
야, 우리가 너무 센가 봐. 중국 항복도 82%인데? 중국 망했는데요 이거? 뭐야? 아니 법인데 그냥? 우리 전쟁 기여도 53%입니다. 이거 어떻게 할까? 땅을 어떻게 먹어야 되나? 아르헨티나, 칠레, 에콰도르, 라오스, 마카오, 파키스탄, 베네수엘라도 다 망했는데?
저쯤 되면 참전을 안 하는 게 아니라
티베트를 해방하라고요? 우리 만주는 먹을까? 야, 해방해. 터키 뭐야 이거? 미친놈들이네 이거. 아르헨티나요? 아르헨티나 우리 괴뢰국이다.
우리 산동반도
대만을 먹으라고요? 대만 왜 먹어? 대만은 독일이 먹었는데요? <laughs> 개판이 났긴 했네. 아니 터키가 그렇게 전쟁을 열심히 했습니까? 중국은 미국의 괴뢰국은 아니고, 아르헨티나는 자 우리의 피감독국이고요. 뭔가 이상해 판도가. 이거 일본 먹어야 이쁨? 야, 일본으로 갈 수가 없어 우리가. 일단 해군을 안 키웠고, 아 조약에서 해군 빼올걸. 대만은 왠지 모르겠는데 독일이 다 먹어버렸고요. 자, 티베트랑 동튀르키스탄은 저희가 해방을 시켜줬습니다. 광둥도 저희가 해방시켜줬고요.
독일 저놈들 저럴 줄 알았다. 쟤네 코스염만 면도했다니까.
뭐야, 독일 여기도 먹었는데 파키스탄 땅도 좀 먹었는데? 파키스탄 3개인데요? 파키스탄 공화국, 파키스탄 이슬람 공화국, 독일. 베네수엘라도 2개로 찢어졌고. 독일 여기도 있네? 독일 영토 욕심 뭐임 이거? 독일 여기도 있어?
자, 해냈습니다. 대한민국의 이명박 대통령이 중국을 밀어버리고 티베트와 동튀르키스탄을 해방시키고 아르헨티나를 괴뢰국으로 삼고, 예, 엄청납니다.
메시, 내 나라의 전범 행위를 사죄하려면 어서 포항 스틸러스 20년 계약을 해라.
아, 못 참겠다. 70분에.
메시 K리그에서 뛰어라 이제.
자이자 마다가스카르 대한이.
뭐야? 어? 니들 미쳤니? 빨리빨리 전선가, 빨리 전선가. 아, 중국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참전! 야야, 우한에 핵 갈긴다 미국이. 뭐야, 또 먹어야 돼 이거 땅을? 중국은 왜 또 전쟁을 건 거야? 미쳐가지고 이거. <laughs> 캐나다. 현대는 이제 평화롭겠죠? 러시아는 쫄보라 전쟁 못해. 아니 우리가 전쟁을 몇 번을 이겼는데 118석밖에 안 돼? 300석 돼야 되는 거 아님 막? 이거 어이가 없네 이거. 여당의 대통령 비판. 아니 왜 비판하냐고. 전쟁을 몇 번을 이겼는데 미침? 나 지금 지폐에 실려야 돼 우리나라. 와, 후쿠시마 참사. 와, 여기 아니 어디까지 구현이 돼 있는 거지 이거? 쿠르드 시리아 전쟁. 뭐야 이거 뭐야? 이라크 레반트 이슬람 국가? IS냐 이거? 와, IS도 구현이 돼 있어? 마다가스카르를 합병하겠습니다. 마다가스카르 컷! 마다가스카르 이제 없는 나라입니다. 이제 뭐 중점 찍을 것도 많지 않은 것 같고, 다음 대선 언제지? 2012년 12월. 1년 남았네. 다음 대선까지는 보고 가야겠지? 일본 치는 중점이요? 없을걸? 우리 일본한테 문화 전쟁 졌습니다. 근데 뭐 대통령만 역사적으로 뽑았지? 역사적으로 행동한 게 없네 이거. 이재명의 공격적 발언 도대체 몇 년 동안 하는 거야 이거를. 운전면허 간소화도 못해? 116석밖에 안 돼서. 아, 2012년 대한민국 국회의원 선거 143석이다 우리. 그래도 좀 적어. 어? 야, 우리가 일본보다 이제 많다. 공장 많다 우리가 일본보다. 근데 아르헨티나가 피감독국에서 벗어난다. 그럴 순 없지. 자, 아르헨티나 독립을 막고 건설을 해서. 독일이 자꾸 주둔군 요청해. 우리 인력 없어. 왜 이렇게 많아? 인구가 81M이네. 8100만이네 우리. 비핵심 인구까지 합치면은 7억 7천만? 나 치지직에 찍히는 거 아니야? 이 새끼 정치방송이네 이러고. 새 대통령 새 정부 사건 발생. 어?
몰라도 유튜브 편집본 보고 나서
뭐야? 역사적 어디 갔어? 뭐야 이거? 홍준표 전쟁 지지도 5%? 홍준표는 한국의 검사 출신 정치인입니다. 공격적인 언행과 성격 때문에 그는 지지자들로부터 탄산음료처럼 시원하다는 뜻의 홍카라는 <laughs> 별명을 얻었습니다. 야, 아니 역사적이 없으면 어떡해. 이러면 못 골라. 여기까지 합시다. 아, 없네 친박계가. 아, 그래서 안 뜨는 거구나. 아, 정치 신경을 너무 안 썼네 이거. 아, 나 몰라서 잘 전쟁만 할 줄 알지 내가 이거. 역사적이 사라졌는데 어떡하지? 에이, 전쟁 지지도. 전쟁을 너무 많이 했나 보다.
내 머릿속에서 아트 버트거의 리듬이 들려요.
친박계를 키웠어야 했네. 어떻게 키우는 거지 근데? 아, 그 중간중간에 이벤트 뜨는 거 그걸로 키우는 건가 보네.